지난 7월 윤석열 대통령은 중대본 안에서 민간 전문가의 역할을 강화하겠다며 코로나19 특별대응 단장을 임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전문가가 직접 중대본 회의에 참석하고 의사결정의 근거와 결과도 국민들께 직접 설명할 수 있도록.
바로 닷새 뒤 코로나19 특별대응단장이 활동에 들어갔습니다. 그런데 출범 한 달이 지나도록 단장 한 명 말고 다른 위원은 위촉되지 않았습니다. 단 한 차례의 회의도 열리지 않았습니다. 중대본 관계자는 처음부터 단장 한 명이 혼자 업무를 보고 공무원 3명이 실무를 돕는 구조였다며 새로 위원을 임명할 계획도 없다고 밝혔습니다. 코로나19 특별대응단은 따로 없고 사실상 단장 한 명만 있는 겁니다. 이상한 점은 또 있습니다. 코로나 특별대응단장의 공식 임무는 중대본